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쌈.
오늘의 그 데일리 삼대장. 예.
오늘은 데일리하게 밥 먹방?
예, 밥이나 먹는 거죠 뭐.
어우, 잘 먹겠습니다. 어.
어, 어. 자, 오늘은 뭐냐면 무시무시한 음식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구독자분께서
저희 암살을 시도하려고 했죠?
<laughs> 그 정말 그 일본에 굉장한 물건이 하나 나왔다 해가지고 보내주신 게 있습니다.
음. 음. 이야. 아, 혼돈이 됐을까?
아노
에?
이거 됐어. 짜잔.
와. 차라리 표창이나 암수를 보내주시지.
차라리 여기 와서 내 목을 베지.
아, 이거를 보내드려도 될지 안 될지 하시다가, 근데 이게 너무 신기해 보이잖아요.
아.
그래서 제가 꼭 보내달라고 했어요.
네.
제 요청으로 보내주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가운데 십팔 금이라 써져 있거든요.
음.
이 십팔 금 카레가 원래 종류가 굉장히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음. 왜 십팔 금이에요, 근데?
네, 십팔 금이 뭐냐면 이제 매운맛, 아주 매운맛, 아픈 맛 이렇게
네.
예.
있습니다.
어.
원래 그렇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
네.
네.
이번에 새로 Danger,
사 단계.
와.
Danger이란 버전이 나온 겁니다.
위험한 맛이네요.
네.
예, 보시면 여기 이제 이렇게 스티커는 해골 모양이고요.
워닝. 네.
여기 보시면 워닝이라고 적혀있어요. 워닝.
와.
이게 일본에서는 뭐 십팔 세, 만 십팔 세부터 이제 성인인가 보죠?
그게 아니고 이거 먹으면 십팔 소리가 절로 나온다고 해서 십팔 금 카레인 거야.
네. 하하. 히켄!
그게 뭐예요?
아까 그 일본 유튜버가 히켄! 이러던데?
아, 그래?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위험이라는 뜻인 것 같아.
아, 위험? 음.
히켄!
자, 그래서 뭐 뜯어보면 뭐 패키지는 간단합니다.
아니, 아니 무슨 뭐 이거 뭐 전투식량 같아 약간 느낌이.
그러게요.
십팔 금 커리라고 써져 있어요. 저희 딱 삼대장답게 세 개 보내주셨고요.
이걸 여기 접시에 담은 다음에 네, 데우고 뿌려 드시죠.
데우시죠.
내용물에 뭐가 들어있을지 좀 궁금해요.
색이 궁금해.
어? 색깔은 그냥, 그냥 커리인데? 아.
어? 아!
아!
<laughs>
이게 뭐야!
아, 이걸로 해야겠다.
이거 뭐야?
아!
똥이야. <laughs>
이거 먹고 나면 이렇게 된다는 거네.
와, 똥이?
어? 근데 냄새는 그냥 커리입니다.
그냥, 그냥 커리 맛이야.
우리가 알던 카레보다 훨씬 더 꾸덕거린다.
그니까. 뭐야 이거? 아! 아!
왜? 아이씨, 오버하지 마.
왜?
아, 진짜 오버쟁이, 씨. 아.
살짝 빨았는데 치킨이야.
왜?
아, 진짜로.
치킨이라고?
진짜로.
이게 이제 안에 치킨이랑 부르졸키안가?
아, 부트졸키야?
부트졸키야?
그 고추가 여기 들어있습니다.
자, 가까이서 좀 보여드리자면 이겁니다.
그러니까 외관상으로 그렇게 매워 보이진 않아. 근데 빨갛다고 매운 건 아니야.
데워 와 볼게요.
네?
네, 한 몇 분 데우지 이거?
삼 분 대화나? 제가 무서운 걸 발견했습니다. 부트 졸로키아라는 뭐 고추 들어갔댔죠. 제가 이걸 나무 위키에 쳐봤어요. 가장 매운 고추로 기네스북에 일단 올랐고, 미국에서는 유령 고추라고 불리는데 시식한 사람은 자신의 영혼이 몸을 빠져나가는 유체 이탈을 경험하게 될 정도로 무섭게 맵다라는 뜻이라고. 자칫 그걸 만진 손으로 눈이라도 비볐다간 통증에서 끝나면 다행이고 실명의 위험도 있다.
와.
그 이미, 이미 아까 악마의 소리 들렸어. 오.
눈 비비지 마, 실명되니까. 자, 지금 다 데워졌으니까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악마 강림.
네. 네, 감사합니다.
어,
김도윤 씨.
네.
어, 악마 온 줄 알았어 나.
방동.
부트 졸로키아가 이 통짜로 들어있어, 이렇게.
미국에선 유령 고추로 불린대. 유체 이탈한다고.
네. 유령도 고추가 있나요?
그래도 사람이었으니까 뭐.
<laughs>
야, 이 고추가,
왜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네 개 들어있다 그랬어, 네 개.
난 고추가 갈려서 들어간 줄 알았는데 통으로 들어있네.
붙습니다.
아, 아 근데 이거 진짜 이거 디진다급이라니까.
이거예요, 이거.
와, 악,
고기, 고기는 통짜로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치킨이 굉장히 실하대요, 이게.
오, 이거 악마칼이야, 악마칼.
오, 진짜 완전 통짜야, 이거.
밥 몇 개예요 이거?
네 개.
밥은 네 개.
와,
이 고추 안에 있는 그 알맹이들 다 퍼져 있어, 지금 여기.
고추씨?
아,
먹어봤어? 두려움이 엄습하지.
진짜 조금 묻은 거 했는데
그니까 내가 아까 그랬다니까.
혀가 따가워, 지금.
야, 이거 밥 양이 좀 모자란 것 같긴.
조금만.
이건 매운 게 아니야, 일단. 내가 느낀 바로는.
아픈 거야.
이거 이백이십 볼트짜리 두 개 잡고 여기 혀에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N극 S극으로? 한번 뒤져봅시다.
와, 아니 이거 <laughs> 이런 걸 하기 전에 전날부터 큰 맘 좀 먹고 있어야지 하는 거야.
<laughs> 갑작스럽네.
어.
말없이 순식간에 그냥 먹고 끝낼래요?
아, 그거, 그거 한 번에 정하고 가야 돼, 그거.
아, 이게 먹다 보면 안 돼, 그게.
이거 어정쩡한 마음으로 도전했다가 이도저도 아니게 거의 삼십 분 동안 질질 끈다.
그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 송주 때도 그랬잖아. 필사생으로 할 거야?
일단은 가보자.
누가 두 명이 뭐 먹어줄 거라 생각하지 말고 자기 열심히 먹어야 돼요, 진짜.
아, 그건 안 하지.
아, 그건 안 하는데 솔직히 근데 자신이 뭔가 위험에 직감했을 때는 내려놔.
그때는 진짜 병원으로 뛰쳐가도 돼.
아, 그, 그건 진짜 뭔가 잘못될 것 같으면 내려놔.
응.
이거 무리하지 마.
<laughs> 응.
무리는 하지 마, 진짜.
무리됐어.
가자!
아, 이거 진짜 히켄이야.
이구조! 아, 형이 시작해요. 맏형으로서.
내가 시작한다! 어, 어, 이게, 이거소!
어? 와. 와. 음.
짱 나오지?
와.
잠깐만요. 죄송해요.
아!
와. 야, 목으로 넘기는 게 힘드네 이거. 와. 와. 아. 아. 아, 잠깐만, 진짜로. 와. 와, 이거 아니다.
아. 아. 아.
아, 이거 진짜.
와. 말이 안 나오네. 여러분 이거 절대 먹지 마세요.
안 되겠다.
으. 와, 먹자마자 숨이 안 쉬어지고 딸꾹질 막.
이거 봐봐. 맹구. 짱구야, 우리 집 가자.
아, 잠깐.
아, 씨. 아, 이거 머리가 아프네, 머리가. 목구멍이랑.
아, 아,
와, 나 먹자마자 아까 목이 너무 따가운 거야. 와. 아, 야, 이거 먹으면 죽어.
아, 이거는 진짜 안 될 것 같아.
진짜 안 돼, 이거.
아.
나는 디진다보다 매운 걸 처음 먹어봤어, 지금.
나도, <laughs> 나도. 나, 나, 나 당황했어, 약간.
<laughs> 나도 디진다는 어떻게든 먹을 생각은 했잖아. 이건 안 돼. 진짜 안 돼. 아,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 숨이. 이거 음식이 아니야.
아우, 씨.
이거 살인무기야, 살인무기.
행여나 이거 따라 드시지 마시고. 여러분, 저희가 이거 원래 이렇게 매울 줄 모르고 한 사람당 일 카레로 했는데
셋이서 일 카레 했어도 힘들었어, 내가 보기엔.
정말 죄송하게도 이거는 남겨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저희 오만함이 잘못입니다.
이건 핵폐기 그거 스티커 붙여가지고 버려야 돼. 와,
야, 어떻게 두통이 오냐? 이거 내가 뭐 판별사는 아니지만 내가 공언할게. 제일 매워, 이게.
진짜 진짜 훨씬 매워.
디진다 돈가스보다 매워. 훨씬 매워. 어.
아, 근데 그런 사람이 있대요. 이런 거에 강한 사람이 있고 청양고추 매운맛에 약한 사람이 있고 막 그렇듯이 뭐 아무튼 그렇다는데.
그런 거 필요 없어. 이거 레벨.
아, 그런 게 적용되는 레벨이 아니야, 이건 진짜.
훨씬 매워 진짜.
자, 그래서 오늘이 뭐 도전으로 한 건 아니죠, 저희가.
그래서 끝나는 거죠.
네. 챌린지로 안 하길 다 했다는 생-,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 아, 오늘
아, 그래도 보내주신 구독자분께는 막 죄송해하지 마세요.
와.
네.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네.
응.
자, 그래서 오늘의 데일리 삼대장 좀, 좀 이제, 이제 마무리가 좀 급한 감이 있지만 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
죄송합니다.